안녕하세요, 힐러입니다. 오늘 차량은 스포티지 페이스리프트 차량 준비했는데요. 이 차량은 제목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일반 스포티지 페이스리프트가 아닌 해외에 출시하는 short body입니다. 우선 기존의 스포티지 페이스리프트와 다른 점은 후미등이 일단 색상이 달라요. 마치 해외 전용 모델인 시드를 연상케 합니다. 그 다음으로 다른 게 이제 범퍼의 디자인이 좀 다른데요. 제가 포착했던 스포티지 페이스리프트와 범퍼의 디자인이 다른 게 눈에 들어오실 겁니다. 그리고 이 차량이 이제 구형 short body 모델인데 범퍼 부분의 디자인부터 트렁크의 형상까지 상당히 유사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한국에 출시할 가능성은 낮지만 굉장히 독특한 모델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계속해서 차를 살펴보면 측면에서 바라봤을 때는 트렁크 lid 쪽이 좀 짤뚱한 거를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. 구형 모델도 옆이랑 뒤에서 봤을 때 티가 확실하게 나는데 페이스리프트가 된 모델도 동일하게 그런 느낌이 나고요. 국내 출시 가능성이 낮지만 만약에 우리나라에 출시를 한다면 이게 급이 어떻게 될지 상당히 궁금하네요. 그리고 휠 같은 경우는 기존에 포착되었던 휠과 동일한 디자인인데 지금 현재 기아의 최신 패밀리 룩을 잘 녹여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스포티지 페이스리프트 숏바디 모델도 여러분들께 최초로 보여드렸습니다. 국내 출시는 가능성이 희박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해봤고요. 디자인이 가장 특이했던 거는 역시나 후미등인 것 같은데 해외 전용 모델 시드처럼 만약에 기존에는 하얀색이었다가 빨간색으로 점등이 되는 방식이면 상당히 멋있을 것 같네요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는 다음에 다른 차량 들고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